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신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아몬이 왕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 동안 다스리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함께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삼십삼 장은 역대하 삼십삼 장은 므낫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므낫세라는 인물은 히스기야의 아들인데요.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죽다 살아나게 됩니다. 어, 원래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를 다시 살려주셔가지고 십오 년을 더 연장해서 살게 됩니다. 그 십오 년을 더 연장하면서 살면서 낳은 아들이 므낫세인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가 어, 그 왕위에 오를 나이가 십이 세 나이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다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 하나님의 긍휼로 살아나서 낳은 아들이 므낫세다. 근데 이 므낫세가 십이 세의 왕위에 올라가지고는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는데요. 아, 이 기간 동안 유다는 완전히 우상 숭배지가 됩니다. 히스기야는 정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애썼던 사람인데 그 아들인 이 므낫세는 어린 나이에 돼서 그런지 온통 우상들을 섬깁니다. 오늘 본문 읽으면서도 뭐 느끼셨겠지만 삼 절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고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 쌓고 아세라 목상 만들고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겼다. 그리고 온갖 하지 말라는 짓들은 다 합니다. 그래서 어, 오죽했으면 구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그냥, 그냥 이렇게 얼추 따라하는 정도도 아니고 오히려 다른 민족보다도 더 심하게 우상숭배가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를 만든 것이 므낫세입니다. 그래서 어, 북이스라엘의 아, 대표적인 악한 왕이라면 아합을 뽑을 수 있겠고요. 남유다의 그 역대 왕들, 그 왕들의 목록 가운데 뭐 가장 악한 왕이라면 므낫세를 꼽을 수 있는 겁니다. 예, 므낫세 때문에 사실은 이제 나라가 아, 바벨론에 사로잡혀 가게 되는 그 계기가 되는 것이 이제 므낫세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이제 그 본문에 있는 이야기 하기 전에 에, 이제 이 므낫세라는 존재 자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낳은, 죽을 병에 걸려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낳은 아들이 므낫세고, 이 므낫세가 그렇게 나라를 완전히 우상 숭배지가 되도록 만들었다는 사실 자체를 생각해 보면서, 이런 오늘 이제 우리 청소년부에도 그런 얘기를 나누지만, 산다는 게 뭔지, 삶을 산다는 게 뭔지, 십오 년을 더 연장해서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십오 년을 더 연장해서 살아가지고 한 열매가 뭐냐면 이 므낫세인 거예요. 자신은 삶을 살아서 십오 년을 더 살아서 무언가 저갈 수 있겠지만 그 열매가 므낫세라면 오히려 십오 년 전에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라 하실 때 그때 떠났으면 어땠을까? 물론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생각해 보게 되냐면, 내가 사는 삶의 목적이 뭐지? 나는 왜 살려고 하며, 그리고 내가 지금 어려운 가운데서 내가 이렇게 부르짖는 이, 이 부르짖음의 목적이 뭘까? 단순히 요 병이 낫는 것 또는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요 상황이 좀 해결되는 것, 만약 이게 목적이라면, 목적이 되어버리면 여러분, 하나님은 뭐가 되냐면 수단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신앙은 그냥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는 거죠. 하나님이 수단화가 되고 도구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적이 해결이 되면 그 다음 뭐 하냐면, 목적이 해결이 됐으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필요치 않은 거예요. 간절하지 않은 거예요. 수단이고 도구인데 요, 요 목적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도구가 제대로 그 역할을 한 것뿐이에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말 간절했지요. 그의 도움이 간절했지요.
여러분, 삶을 왜 사냐는 거예요. 내가 몇 년을 더 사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이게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할 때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할 때 감옥에 있었는데 감옥에 있든지 감옥 밖을 나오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살든지 아니면 감옥에서 그렇게 죽든지 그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살든지 죽든지 내가 감옥에 갇혀있든지 나가든지 그리스도가 내 몸에서 존귀하게 되는 것. 그것이 삶의 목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수호신을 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지 않지요. 그러니까 내 이 살, 이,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유일한 목적인 거예요. 내가 살고자 하는 게 유일한 목적인 거예요. 그럴 때는 하나님은 도구화되고 그 수단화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얼만큼 살아가느냐, 얼만큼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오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내가 더 무언가를 해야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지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며 우리 모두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므낫세는 온갖 악한 일을 합니다. 근데 이 삼십삼 장에서 주목하는 부분은 므낫세가 그렇게 악한 일을 해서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다루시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다루십니까? 십 절, 십일 절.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 이르셨으나, 이르셔요. 얘기한다고요. 야, 이렇게 살다가는 너 정말 큰 일을 당해 망하게 될 거야 하고 말씀해 주신다고요. 하나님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해 주신다고요. 하나님 침묵하고 있다가 몰래 어, 잘못하는 거 지켜보고 있다가 그거 잡아가지고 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계속 경고하시는 하나님인 거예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해요? 듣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역대하에서 우리가 읽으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제 선한 왕이라고 칭송을 받았던 인물들도, 선하고 정직하게 행하는다고 평가받았던 인물들도 나중에 후반에 가면 또 무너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도 얼마나 그가 충성되게 일을 했습니까? 그런데 뒤에 가서 병이 났고 그는 교만해져 가지고, 예, 교만해졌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뭘 알게 되냐면 아, 정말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아예, 아예 못하는 사람이 이제 두 번 그 좀 제껴둔다 해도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 보여주잖아요. 그거. 완전히 완전하고 의롭고 온전한 사람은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범죄하고 죄를 범했을 때, 그렇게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길을 걸어갔을 때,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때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돌이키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거기에는 멸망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므낫세가 지금 듣지 않으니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면 바벨론에 의해서 서로 그 쇠사슬로 결박하여 끌려가는 일을 당하게 하는 거예요. 비참하죠. 지금 왕이잖아요. 왕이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겁니다. 근데 반전은 그 뒤에 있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데요. 그 뒤에 어떤 반전이 일어납니까? 십이 절 같이 한번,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 어, 이게 반전이죠. 여러분 앞서 뭐라고 말씀, 말씀드렸냐면 성경이 또 뭐라고 증언하냐면 므낫세가 얼마나 악했는, 악한 일을 했는지, 얼마나 우상숭배를 조장했는지, 얼마나 가증한 일을 했는지 쭉 설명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그것에 대해 말씀하시는데도 듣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 바벨론으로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가는 건 너무 당연하고 하나님 그렇게 해서 버리셔야 되잖아요. 그런 므낫세가 환난을 당하여 하나님 옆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했대요. 뉘우친 거죠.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기도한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왕이 되도록 왕위에 앉히신 거예요. 하나님 너무 속이 없으신 분, 정말 속이 없으신 분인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게 므낫세에게만 그러신 게 아니라 아합 왕에게도 그랬고요. 우리들에게도 그러하신 거예요. 어, 하나님, 므낫세에게 대하신 하나님이 동일하신 하나님이셔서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드리며 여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아닐까요? 사실 우리의 마음속에 아, 그 칼빈의 이야기 제가 몇 번 소개드렸는데 칼빈이 그런 지적을 했어요. 뭐라고 지적했냐면 우리 마음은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마음이 계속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보다도 다른 것들에 대해서 더 의지하고 더 신뢰하고 나아가는, 더 마음을 두는 것들이 우리 마음에 있다고요. 끊임없이 만들어낸다고요. 일월 성신을 숭배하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뭐 했던 므낫세와 똑같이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끊임없이 그런 것들을 만들어낸다고요. 그런 우리를 므낫세를 그렇게 대해 주신 것처럼 대해 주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은혜와 긍휼로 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시거든요. 역대하의 핵심 구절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역대하 몇 장 몇 절? 칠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솔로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용서해 주시고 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거야. 므낫세여도 스스로 겸비해서 주님을 찾으면 그러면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겠다는 겁니다. 앞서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왕이 악한 왕이 아합이라 그랬잖아요. 아합도 그 바알 숭배자, 바알 제사장의 딸을 아내로 맞이해가지고 온통 바알 숭배로 북이스라엘을 바알 숭배로 물들여 놓은 사람이 아합입니다. 죽여 마땅하죠. 그랬더니 아합에 대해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왕사, 열왕기상 이십일 장인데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이십칠 절 바로 넘어가나요? 예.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하나님은 이제 그 선지자를 통한 이제 말씀을 들은 거예요. 이제 경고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랬더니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회개의 모습을 보이는 거죠. 슬픔을 표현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풀이 죽어 다니는 거예요. 아, 이제 죽었구나 하고 이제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하나님 이런 분이세요. 조금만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그 은혜를 베풀기를 정말 주저하지 아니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인 것이죠. 우리에 대해서 그러시다는 거예요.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갈 때 받아주시는 거예요. 저는 의로우시고 신실하신 분이셔서, 미쁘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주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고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니 죄를 범하지 말아야죠. 실수하지 말아야죠. 그렇죠? 실수하지 말아야죠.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럴 때는 혹이라도 지으면 주님의 말씀이 들릴 때 그 말씀에 반응하여 아버지 앞에 나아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여 나가, 구하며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주께서 주시는 그 죄사함의 기쁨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므낫세에 대해서 이런, 이 얘기를 들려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무엇, 지금 이 상황에서 뭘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얘기를 계속 강조해 줍니다. 정리를 하면서 십팔 절 십구 절에 정리를 이렇게 하죠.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하면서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하나님 앞에 해야 되는 것, 스스로 겸비하여 낮추고 여호와의 얼굴을 찾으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그 땅을 고쳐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몬, 그 아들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되어서 이 년 동안 다스리는데요. 아몬도 가증한 일들을 행합니다. 므낫세가 가증한 일들을 행했던 것처럼 악을 행합니다. 그럴 수 있다 그랬지요. 하나님 그것 때문에 당장 심판하지 않는다 그랬죠. 근데 문제는 그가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므낫세는 그래도 아버지는 회개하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았는데 아몬은 그마저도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신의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이십삼 절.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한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우리 모두는 완전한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하고 죄를 범했을 때 그때 그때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스스로 겸비하여 아버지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죄를 범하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빛의 자녀는. 그런데 혹 죄를 범하였다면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의로우신 대언자, 대언자이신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셔야 돼요. 그를 의지하고 나아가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긍휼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주님을 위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